볼프람의 이사회는 이전 경영진을 대체하기 위해 당신을 포함한 새로운 경영진을 고용하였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지난 몇 년 동안 볼프람사의 미래의 재무적, 운영적 불안함에 기인한 것이고 당신 팀은 31년도 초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당신 팀의 전체적인 목표는 회사의 장기적 성공을 이루는 것입니다. 당신의 기본적인 책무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포함합니다. 1. 사업계획 수립. 2. 경영의사 결정. 3. 통제와 분석. 회사의 최고 경영자로서 당신은 전략적이면서도 전술적인 양쪽 부문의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시작 단계에서 당신이 해야 할 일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회사의 미션을 정의해야 합니다. 둘째, 총괄적인 목표들을 개발해야 합니다. 셋째, 시간대별 측정 가능한 목표들을 제시해야 합니다. 넷째, 이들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사업 부문들의 전략들을 개발해야 합니다. 당신은 마케팅, 운영, 재무를 포함한 영업활동의 모든 부문에서 매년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 결정들은 전년도 결과들, 전략과 전술 계획, 그리고 시장과 경쟁에 대한 당신의 분석을 기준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의사결정 과정의 핵심 구성 요소는 의사결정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볼프람 플랜이라고 불리는 기획도구를 이용하여 당신은 예상 매출에 따른 마케팅, 운영, 재무에 관한 당신의 의사결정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proforma라고 불리는 예측된 재무 결과를 생성해주는데 이 결과들은 연차 보고서와 같은 형태로 제공됩니다. 볼프람 플랜은 당신의 예측이나 결정에 대한 재무적 영향에 관하여 즉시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며 여러 대안들을 비교하고 대조할 수 있도록 당신을 지원합니다. 매 의사결정 기간 동안 당신 팀은 전년도의 회사의 운영과 재무적 결과들이 기록된 재무 보고서를 포함하는 비즈니스 스트리트 저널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는 재무보고서뿐만 아니라 산업정보, 기업 수익 보고서, 경제 예측, 그리고 시장 점유율 등이 포함됩니다. 당신은 차기년도 1년의 의사결정을 하기 전에 반드시 비즈니스 스트리트 저널을 분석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바로 잡는 결정을 해야 합니다. 볼프람 플랜의 매력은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당신의 경영진이 사업 부문들 사이에 적절한 균형을 유지했다고 판단할 때까지 몇 가지 다른 매출과 의사결정 시나리오를 진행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